본 운동은 아이를 앉히고 하는 운동으로 목을 가눌 수 있는 삼에서 사 개월 이후부터 시행해주세요. 아이의 몸통과 어깨를 감싸 안아줍니다. 준비 자세가 인식되면 스트레칭 운동이 시작됩니다. 오른손으로 아이의 턱이 좌측 어깨를 향하도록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때 몸통과 어깨가 돌아가지 않도록 우측 어깨를 지그시 눌러 고정시켜줍니다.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얼굴을 돌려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십 회 반복합니다. 오른손으로 아이의 머리가 좌측 어깨를 향하도록 천천히 숙여주세요. 이때 몸통과 어깨가 들리지 않도록 우측 어깨를 지그시 눌러 고정시켜줍니다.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얼굴을 세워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십 회 반복합니다. 본 운동은 아이를 눕힌 상태에서 하는 운동으로 침대나 바닥 같은 평평한 공간에서 진행해주세요. 아이의 턱이 좌측 어깨를 향하도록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때 몸통과 어깨가 돌아가지 않도록 아이의 몸통을 지그시 눌러 고정시켜줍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얼굴을 돌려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십 회 반복합니다. 아이의 머리가 좌측 어깨를 향하도록 천천히 숙여주세요. 이때 몸통과 어깨가 들리지 않도록 우측 어깨를 지그시 눌러 고정시켜줍니다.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얼굴을 세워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십 회 반복합니다.
본 운동은 아이를 앉히고 하는 운동으로 목을 가눌 수 있는 삼에서 사 개월 이후부터 시행해주세요. 왼손으로 아이의 턱이 우측 어깨를 향하도록 천천히 돌려주세요.
네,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이때 몸통과 어깨가 돌아가지 않도록 좌측 어깨를 지그시 눌러 고정시켜줍니다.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얼굴을 돌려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십 회 반복합니다.
왼손으로 아이의 머리가 우측 어깨를 향하도록 천천히 숙여주세요. 이때 몸통과 어깨가 들리지 않도록 좌측 어깨를 지그시 눌러 고정시켜줍니다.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얼굴을 세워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십 회 반복합니다. 본 운동은 아이를 눕힌 상태에서 하는 운동으로 침대나 바닥 같은 평평한 공간에서 진행해주세요. 아이의 턱이 우측 어깨를 향하도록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때 몸통과 어깨가 돌아가지 않도록 아이의 몸통을 지그시 눌러 고정시켜줍니다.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얼굴을 돌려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십 회 반복합니다. 아이의 머리가 우측 어깨를 향하도록 천천히 숙여주세요. 이때 몸통과 어깨가 들리지 않도록 좌측 어깨를 지그시 눌러 고정시켜줍니다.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얼굴을 세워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십 회 반복합니다.